안녕하세요. 잠자는 토지를 깨우는 성백성 행정사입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지금 설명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일상이 회복돼서 현장에서 설명회를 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대응 설명회는 음, 아주 중요한 내용들만 다루고 있습니다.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만 다루고 있는데, 사업 시행자들은 어, 수많은 업무 처리를 하면서 축적된, 축적된 노하우와 이 법령이나 지식에 있어서 전문가들을 투입해서 본인들만의 어떤 스케줄과 플랜을 맞춰서 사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을 전혀 모르는 어, 소유자들 같은 경우는 대응하기가 현명하게, 현명하게 대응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앞전에 현명하게 대응했던 소유자분들을 보면 절대 이 소유자들은 실시간으로 오는 우편물을 보고 아니면 또는 주변에서 하는 소문을 듣고 도파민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미리 준비해서 모든 내용을 이제 정보를 파악한 상태에서 본인만의 플랜과 방향성을 잡고 현명하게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광주에 있는 중앙근린공원 일 지구하고 이 지구 이제 통합해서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듣기만 해도 득이 되는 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저희 사무실은 일단은 사, 설명을 먼저 드리면, 사무실은 상무지구, 광주 상무지구 시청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위치에 있고요. 저희 사무실 내에는 합동사무소지만 내부에는 토지보상 어, 종합지원센터가 또 별도로 운영되고 있어서 이 분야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고, 아, 이건 저희 사무실 내부를 잠깐 보여드리는 거고, 그렇게 이제 토지보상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가 구성된 행정사들도 토지보상과 관련된 그 전직 공무원 출신들이고, 현직에 있었을 때는 보상 또는 국유지 관리에 있어서 어, 오랜 세월 업무를 했었고 경험이 있다는 거. 어, 이제 행정심판이 끝나면 행정소송까지도 필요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주장했던 내용과 맥락이 일치시켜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다시 소송 때도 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랑 업무 협약되어 있는 감정평가사 출신 변호사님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제 변, 법무법인 로펌에서 진행을 할 것이고, 이제 마지막에는 소득세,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계되어 있는 저희 세무, 세무사와 이제 또 업무 협약을 통해서 이렇게 세금을 또 절세하는 방안까지 해서 신고도 해야 되고 절세도 해야 되고 하는 부분까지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자, 토지보상 종합지원센터의 역할, 저희가 어떤 일을 하냐, 핵심적인 거는 다섯 가지로 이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설명회, 이렇게 대응방안 설명을 통해서 전반적인 소유자들이 내용을 이해하는, 내용을 이해하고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갈 것인가 라는 설명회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돼서 실시간으로 발생하는 민원들과 어떤 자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핵심이죠. 행정심판 청구를 통해서 부족한 보상금, 아니면 못 받은 권리, 이런 부족한 권리 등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행정심판 청구를 해드리고, 요것도 부족하다 싶으면 행정소송까지 연계해서 업무, 업무를 진행하고, 마지막에 어, 보상금을 받았을 때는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소득세와 관련된 부분도 자문을 이제 업무 협약된 곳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앞전에 진행했던 업무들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대표적인 것만 한 거고, 지금 근린공원 사업이다 보니까 근린공원 사업은 지금 광주시하고 익산, 전남 쪽으로 해서 한 일곱, 여덟 군데 사업을 진행을 해 보았고요. 어, 그런 거 포함해서 총 한 육십 개 사업지구에서 사업을 한 노하우와 업무 경험이 있습니다. 자, 사업지구 현황을 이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중앙근린공원 사업은 여기 월드컵 경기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측은 중앙근린공원 이 지구가 되겠고요. 어, 좌측은 중앙근린공원 일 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 명칭은 주, 중앙근린공원 뭐 일 지구, 이 지구 개발행위 특례 사업인데 그냥 줄여서 중앙근린공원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사업 시행자는 일 지구, 이 지구에 공통적으로 광주광역시장이 들어가 있지만 어, 민간 어, 기업은 이제 각기 다른 곳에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위치는 일 지구, 이제 비슷비슷한 위치다 보니까 이렇게 위치는 이제 대략 겹치는 거고, 그 위치는 요 지도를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업 규모는 이제 일 지구가 이제 압도적으로 이제 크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이백사, 어, 이백사십만, 어, 다시, 예, 이백사십만 회배 정도 되고, 이 지구는 한 육십만 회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대략 한 네 배 정도 차이가 지금 사업 규모가 나고 있고요. 어, 사업인정고시는 어, 이십 년 유월 일일이고 이 지구도 이십 년 유월 일일로 동일합니다. 같은 날에 사업인정고시가 됐고, 이 사업인정고시는 중요한 게 뭐냐? 어, 모든 사업의 뿌리이자 근간이자 기준 시점이 되기 때문에 사업인정고시가 이천이십 년 유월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보상계획 열람 공고는 이십 년 했고, 이제 감정평가도 진행이 돼서 현재는 어, 이 지구 같은 경우, 이 지구 같은 경우는 보상금이 이제 다 소유자들한테 넘어갔고, 지금 받지 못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어, 공시송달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 공시송달의 의미는 뭐냐? 이제 모든 소유자들이 등기상에 나와 있는 주소, 주소대로 이제 사업 시행자가 우편물을 보내요. 근데 우편물을 보낼 때 그 우편물의 주소가 안 맞거나 이사 가거나 그러다 보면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연락을 안 해주고 또 사업을 진행하면 절차상 하자가 되기 때문에 이런 공시송달을 통해서 효력을 전달했다는 효력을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걸 해야 되는, 이 공시송달을 하는 시기가 좀 중요해요. 사업 시행자가 통상적으로 공시송달은 이제 곧 어, 수용 재결을 진행할 것이다라는 어, 암묵적인 아니면은 이게 징조라고 할 수 있죠. 왜냐면 그 수용 재결 신청할 때는 그 우편물을 보낸 협의경위서에 우편물을 몇 번 보냈다, 그래서 뭐 몇 번을 만났다, 이런 내용들을 적어야 돼요. 주소가 안 맞는 사람들은 공시송달을 했다, 이런 내용을 적어야 되기 때문에 곧 수용 재결을 진행할 것이라는 어, 징조가 될 수 있죠. 이 공시송달을 했다는. 그래서 지금 이 지구는 공시송달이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 이 지구는 지금 상황은 결국은 어, 이제 보상금, 그러니까 일 지구는 아직 보상금, 제가 알기로는 보상금이 이제 손실보상 협의 요청서 아직 안 나왔고, 이 지구는 나와서 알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지금 단계를 이제 보시면, 음, 감, 감정평가는 한 단계예요. 그 좌측에 보이는 요 절차는 사업인정고시부터 행정소송까지 총체적인 절차를 이제 나와 있는 거고요. 우측에 있는 거는 그 부분 부분을 이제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는 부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는 부분인데, 지금 현재 단계는 중앙근린공원의 단계는 감정평가는 끝난 상태다. 그래서 손실보상 요청을 했느냐 안 했느냐에 지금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단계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면, 자, 여기 단계에서부터 이제 설명을 드려보면, 일단 감정평가는 끝났다. 그리고 돈을 얼마인지, 내 돈이 얼마인지 받아봤다. 아니면 또는 못 받아봤다. 어쨌든 받아봤다. 곧 있으면 받아볼 것이다 라고 된다고 하면, 이 단계는 어, 협의 요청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보상금을 가지고 협의를 할 것이냐 아니면 불복을 할 것이냐 단계지, 이 금액이 맞냐 안 맞냐, 높여야 된다 낮아야 된다, 더 달라 부족하다, 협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협의라는 것은 결과를 도출해놓고 여기에 동의할래 안 할래의 문제지 이 금액을 맞냐 안 맞냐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결정해야 되는 단계. 내 돈을 만족하고 협의를 하고 갈 것이냐 아니면 불만족하고 이 나머지 절차를 갈 것이냐를 결정하는 단계죠. 그래서 지금은 요 단계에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만약 협의를 하시면 이런 밑에 내용은 필요 없습니다. 이제 협의를 하시면 끝이고, 불복을 하신 다음에 이제 아래 내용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아래 내용은 이제 수용 재결을 걸, 걸쳐서 어, 보상금이 진행이 되고, 또 끝나면 여기 이의 재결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끝나면 필요시는 행정소송까지 해서 요 수용 재결과 이의 재결은 행정심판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끝나면 행정소송으로 갑니다. 그래서 음, 이 단계는 이제 보상금을 증액시킬 수 있는 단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걸 좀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 부당한 보상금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십억이. 그러면 어, 행정심판 일 차를 통해서 수용재결을 통해서 일억을 증액시켰어요. 그러면 이때 전액 수령할 수 있습니다. 안 하셔도 되는데 수령하시는 게 좋겠죠. 수령하고도 뒤에 단계 이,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이 유보만 적으면 자, 이의 재결을 할 수 있고, 또 일억이 진행이 되면 추가적인 일억만 보상금 받으시고, 이제 행정소송까지 가신다 하면 이제 또 추가적인 부분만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공익사업 이제 이런 수용 절차를 통해서 불복을 한다면 장점은 첫 번째, 세 번 행정심판 두 번, 소송 한 번 해서 세 번 증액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보상금은 받으면서 할 수 있다는 거. 단 이 유보를 적어야 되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협의 요청서 왔을 때 보상금을 받고는 안 된다는 거. 가끔 소문이나 헷갈려져서 손실보상 협의 요청을 받았을 때 돈 받고 이 불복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수용재결이 끝나고 돈을 수령해서 이 요구를 적으면 그 뒤에 단계를 적, 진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보상금은 감액되지 않는다는 점. 행정심판 때에는 법으로 보장되어 있지만 소송 때는 법으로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감액될 수도 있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자, 행정심판의 이제 유의점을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점은 입증 책임. 내가 이제 돈이 부족합니다. 이 보상금 적게 나왔습니다. 주장을 했으면 왜 적게 나왔는지에 대한 입증 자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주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 자료를 내셔야 된다. 주장 한 사람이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재결 전치주의, 행정소송으로 바로 갈 수 없다는 것. 수용재결은 거쳐야 행정소송을 갈 수 있다는 점. 불구불리 원칙, 내가 묻지 않으면 대답도 안 해준다는 점. 그러니까 이거는 뭐 관만식 버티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버티기, 가만히 있어서 버티기는 안 된다. 왜 부족한지는 다 요소 요소별로 따져서 주장을 해야 된다는 점. 불이익 변경 금지. 행정심판은 어, 처음에 나온 재결보다 불리한 그 재결을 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감액되지 않는다는 거. 예, 제가 핵심 정리를 이제 해드릴게요. 이제 지금 중, 이 중앙근린공원 같은 경우는 어, 사업 시행자가 일 지구든 이 지구든 강정, 광역, 광주광역시가 지금 사업 시행자로 있고, 각기 다른 민간 사업자도 있고, 그 다음에 보상수탁 업무를 지금 한 곳은 부동산원에서, 한국부동산에서 하고, 한, 한 곳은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 업무를 수많이 해봤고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차상 하자가 있기는 만무해요. 그러다 보니까 있을 수도 있죠. 있겠지만 가능성이 낮겠죠. 그래서 지금 사업을 취소를 위한 노력, 뭐 아니면 뭐 재평가를 위해서 오십 퍼센트 이하는 협의를 하지 않으면 하지 말자. 아니 그런 어, 어떤 노력, 그런 것보다는 보상금에 대한 더 받기 위한, 아니면 내가 못 받은 돈이 있는지에 대한 더 꼼꼼히 살펴봐야 된다는 것, 거기에 대한 노력을 집중해야 된다는 것이 더 중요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스마트한 보상금을 수령하는 방법. 그러니까 어, 눈에 보이는 돈의 가치가 전부가 아닙니다. 거기는 이제 시간적인 요소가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스마트한 보상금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시점에서에 대한 양도소득세, 주변 지가상승분, 아니면 은행 이자, 아니면 내가 지금 돈에 필요한 용도, 이런 걸 따졌을 때 어, 어떻게 해야지 술 보상금을 스마트하게 수령하는지, 무조건 불복하고 간다는 것은 유리한 건 아닙니다. 이런 부분을 따졌을 때의 결, 방향을 결정하시고 선택을 하셔서 가시는 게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지금 상황은 협의가 안 될 시에 여기도 사업을 어, 내버려 두거나 지연시키거나 오래 장기 미집행 시설이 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신속하게 처리될 것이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음, 빠르면 올해, 늦으면 내년 초에는 수용재결을 통해서 토지가 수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가 이제 예측하고, 제 개인적으로 예측하는 부분이, 그렇다면 이미 예견된 사항이라면 선제적으로 대응이 필요하다. 선제적인. 그래서 방향성을 선제적으로 잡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 근데 기본적인 상황은 이제 공원 사업은 공법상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 감정평가서, 내 평가를, 내 토지를 평가한 감정평가서를 보시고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꼭 따져봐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사업지구를 쭉 봤을 때 이 사업인정 고시와 그 다음에 이 평가, 가격을 평가했던 시점의 가격 시점 차이가 지금 있어요. 그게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괴리감을, 그 시, 시기적인 어떤 괴리감을 어떻게 축, 단축시키고 그거를 개발이익으로 반영시킬까에 대한 고민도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는 결국은 이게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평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한 이 일인데 어, 개인이 대응할 수 있으면 충분히 대응하셔야 되는 게 맞고, 아니면 이 전문가나 이제 이 지식을 알고 계신 분을 통해서 어, 하시는 게 좋다는 점. 왜냐면 그들은 이 업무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업이 있는 토지 소유자들이나 아니면 권리자들보다는 지금 낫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같이 하시는 걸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우리 소유자분들이 아니면 권리자분들이 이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영상 시청 가, 감사하고요. 어, 개별적인 요인이나 아니면은 내가 좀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어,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